요즘 유난히 이런 생각이 자주 떠올랐어요. 내가 정말 필요해서 갖고 있는 게 얼마나 될까? 방을 둘러보면 물건은 많고 마음은 오히려 복잡할 때가 많잖아요. 정작 필요한 건 그중 아주 조금뿐인데 그걸 알아채지 못한 채 바쁘게만 살아온 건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을 요즘 부쩍 하게 되더라고요. 어느 날은 이런 일도 있었어요. 정리한다고 테이블 위에 올려둔 물건들을 잠깐 치워봤는데 그 순간 느껴지는 묘한 편안함이 있었어요. 아무것도 없는데 그 없음이 저를 들여다보게 하더라고요. 여러분도 그런 순간 있으셨나요? 가끔은 비워야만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또렷하게 보일 때가 있어요. 그래서 요즘 저는 일부러 가볍게 사는 법을 배우고 있어요. 그 과정에서 책 한 권을 읽게 됐는데요. 단순하게 사는 삶을 다룬 책이었어요. 제가 잘 아는 분이 너무 정신없다 싶을 때 읽어보라고 권해주셨거든요. 읽다 보니 몇몇 문장이 오래 머물렀고 그 문장들이 한동안 제 삶에 불을 켜주는 느낌이었어요. 오늘은 그 책에서 얻은 울림과 제가 살아오면서 느낀 작은 이야기들을 담담하게 나눠보려고 해요. 우리 나이쯤 되면 비우는 일이 단순한 정리를 넘어서 내 마음을 위한 선택이 되는 순간이 있잖아요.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닿는다면 조용히 저와 이 여정을 함께 해주세요. 구독 버튼은 우리가 서로를 놓치지 않기 위한 작은 약속 같으니까요. 그럼 제 이야기를 천천히 시작해 볼게요. 저는 예전에는 늘 조금씩 불안했어요. 혹시 모자랄까봐, 혹시 다시 얻지 못할까봐 가지고 있는 걸 손에서 놓는 게 쉽지 않았어요. 물건뿐 아니라 마음도 그랬죠. 괜히 챙겨야 할 걱정, 버리지 못한 미련, 누군가의 말 한마디가 오래 남아 날카롭게 걸려 있을 때도 많았어요. 그런데 어느 날이었어요. 정리정돈에 관한 책을 읽다가 물건을 비우는 건 결국 마음을 비우는 연습이라는 문장을 보게 됐어요. 단순한 말인데 이상하게 마음을 울렸어요. 제가 들은 이야기인데요.
어떤 심리학자는 사람이 물건을 쌓아두는 이유 중 하나가 언젠가를 대비해 마음의 허기를 채우기 위해서라고 했대요. 그 말이 참 이해가 되더라고요. 저도 모르게 불안한 마음을 채움으로 덮어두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작은 실험을 해보았어요. 하루에 하나씩만 덜어내보기. 아주 작은 것부터요. 안 쓰는 컵 하나, 입지 않는 목도리 하나. 그런데 희한하게도 물건을 하나 비울 때마다 제 마음에서 무언가 하나씩 풀리는 느낌이 있었어요. 마치 숨이 더 깊어지는 것처럼요. 그때 알았어요. 내가 지키고 있다고 믿었던 것들이 사실은 나를 묶고 있었구나. 내가 소중히 여긴 것은 물건이 아니라 그걸 붙잡으면서 얻고 싶었던 안정감이었구나. 그걸 깨닫는 순간 붙잡았던 힘이 조금씩 풀렸어요. 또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 사람이 가벼워지면 주변도 달라 보인다는 걸요. 물건을 비우니 공간이 넓어졌고, 공간이 넓어지니 마음이 덜 흔들렸어요. 작은 일에 덜 지치고, 불필요한 비교도 조금 줄었어요. 이게 바로 비움이 주는 힘이구나 싶었죠. 책에서도 이런 표현이 있었어요. 복잡함이 많은 삶은 결국 선택을 어렵게 만든다고요. 반대로 단순함은 내가 가야 할 방향을 또렷하게 보여준대요. 그 문장을 읽으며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정말 그러더라고요. 지나치게 많은 것들 속에 있으면 정작 중요한 게 뭔지 구분하기 어려워요. 하지만 하나씩 덜어내다 보면 남아있는 것들이 더 선명하게 떠오르죠. 여러분도 혹시 그런 경험 있으세요? 한번 비워보니, 아, 이거였구나 하고 뒤늦게 알게 되는 순간, 물건이든 관계든 마음의 근심이든 비우고 나서야 보이는 게 참 많아요. 저는 요즘 그걸 조금씩 배우는 중이에요. 그리고 이 과정이 생각보다 외롭지 않다는 것도 알게 됐어요. 비우면 잃을 것 같아서 걱정했는데 오히려 여유가 생기고 그 틈으로 좋은 것들이 들어오더라고요. 마음에 여백이 생기면 그곳에 빛이 들어와요. 전에는 보지 못했던 작은 행복들이요.
이렇게 쓰고 보니 제가 조금은 가벼워지려고 노력하는 사람이 되어가는 것 같아서 스스로도 참 다행이라고 느껴져요. 비우는 연습을 계속 하다 보니 저 자신에 대해 새롭게 알게 된 부분이 있었어요. 그동안 제가 붙잡고 있던 건 실은 물건이나 상황 자체가 아니라 그것들이 주는 안정감이었더라고요. 물건을 버리면 내가 가난해질 것 같은 느낌, 관계를 정리하면 내가 나쁜 사람이 될 것 같은 두려움, 오래된 걱정을 내려놓으면 괜히 마음이 허전해질 것 같은 불안감. 한 심리학자는 이런 말을 했어요. 사람이 쉽게 버리지 못하는 이유 중 하나는 익숙함이 주는 안전함을 놓치고 싶지 않아서라고요. 우리가 불편한 삶을 살면서도 변화하지 못하는 이유 역시 이 익숙함 때문일 때가 많대요. 그 말이 참 오래 남았어요. 저도 모르게 익숙함에 기대 살았던 시간을 떠올리게 했거든요. 저도 예전에 이런 경험을 했어요. 한동안 정리해야 한다고 느끼면서도 계속 미뤘던 방 하나가 있었어요. 들어갈 때마다 약간 답답했지만 막상 정리하려고 하면 손이 떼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러다 어느 날 마음을 굳게 먹고 박스 몇 개를 꺼내 비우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의외로 물건을 치우면서 제 마음속에서 오래된 감정들도 같이 떠올랐어요. 아, 이 물건은 그때의 나를 지켜주던 거였구나. 이건 외로웠을 때 괜히 사들인 거였구나. 저건 필요해서가 아니라 마음이 허전해서 끌어안고 있었던 것이었구나. 그러다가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나는 내가 가진 물건을 지키고 있다고 생각했지만 사실은 그 물건들이 나를 붙잡고 있었구나. 어떤 철학자는 인간이 놓지 못하는 이유는 놓는 순간 내가 누구였는지 다시 봐야 하기 때문이라고 했대요. 그 말이 정말 깊게 와닿았어요. 비우면 빈자리만 남는 게 아니라 그 빈자리에서 진짜 내가 보이니까요. 그게 때로는 낯설고 때로는 두렵고 그래서 사람들은 차라리 채워두고 산대요. 하지만 비우는 시간에는 이상하게도 따뜻한 순간이 있었어요. 아, 이제야 조금 알겠다. 내가 왜 이렇게 급하게 살아왔는지, 왜 자꾸 채우려 했는지. 그 모든 게 부족함 때문이 아니었고, 불안 때문도 아니었어요. 그냥 괜찮지 않은 나를 보는 게 어려웠을 뿐이었어요. 그런데요.
이 부분이 정말 신기했어요. 그 낯선 나를 마주하고 나니까 오히려 마음이 편안해졌어요. 내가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걸 정말 조금은 이해하게 되더라고요. 비워진 공간을 보면서 내가 생각보다 잘 버티고 있구나 하는 묘한 자신감도 생겼고요. 책을 읽다 보면 누구나 한 문장은 마음에 남잖아요. 저에게는 덜어낼수록 삶이 가벼워지고 가벼워질수록 삶이 다시 보인다는 문장이 오래 머물렀어요. 저는 그 문장을 읽고 한참 동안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요. 그저 앉아서 내 삶을 다시 바라봤어요. 내가 붙잡고 있던 것들, 놓지 못했던 감정들, 그리고 이제야 조금씩 풀리는 마음들. 여러분은 어떠세요? 혹시 지금도 붙잡고 있는 무엇이 있으신가요? 버리지 못해서가 아니라 버리면 내가 흔들릴까봐 애써 쥐고 있는 건 없으신가요? 저는 그런 마음을 오래 가지고 살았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더 잘 알아요. 그걸 놓는다고 해서 나라는 사람이 작아지는 건 아니에요. 오히려 더 단단해지더라고요. 왜냐하면 비운 자리에서 지금의 나를 다시 바라볼 수 있게 되니까요. 저는 요즘 그걸 아주 천천히 배우고 있는 중이에요. 그리고 이 과정에서 흥미로웠던 건 비우기 전에는 그렇게 복잡하던 마음이 막상 덜어낸 후에는 별것 아니었다는 걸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비우기 전에는 괜히 중요해 보였던 것들, 나를 지켜주는 줄 알았던 물건들, 놓치는 게 두려웠던 감정들, 그 모든 게 사실은 내 삶을 조금씩 무겁게 만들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저는 요즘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자주 던져요. 영희야, 이건 정말 지금의 너에게 필요한 걸까? 이 질문을 던지면 불필요한 욕심이 조금 줄고 마음이 한결 편안해져요. 조금은 가벼워진 마음으로 지금의 나를 다시 바라보는 것. 그게 비움이 주는 가장 큰 선물 같아요. 비우기 시작하면 참 이상한 일이 일어나요. 물건을 치우는 것뿐인데 마음속에서 오래된 감정들이 하나둘 떠오르거든요. 저는 처음엔 그게 낯설었어요. 왜 서랍을 정리하는데 10년 전 생각이 날까?
그런 의문이 계속 들었죠. 근데 제가 들은 심리 이야기 중에 이런 게 있어요. 사람의 뇌는 공간의 정돈을 내면의 정리와 비슷하게 인식한다고 하더라고요. 바깥이 정돈되면 안쪽도 자연스레 정돈되고 바깥이 복잡하면 마음도 함께 복잡해진대요. 오랫동안 쌓아둔 물건들이 사실은 내가 여태껏 미루어둔 감정의 흔적이라는 거죠. 그래서일까요? 정리할 때 가장 먼저 보이는 건 물건이 아니고 마음이에요. 예전엔 몰랐어요. 저도 그냥 치워야 하니까 치운다고만 생각했으니까요. 그런데 비워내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이상하게도 내가 정말 원하는 것, 내가 지금 무엇 때문에 지치는지, 어떤 관계가 나를 힘들게 했는지, 그런 것들이 하나둘 떠오르기 시작했어요. 공간이 단순해지면 생각도 단순해져요. 그 단순함이 내가 숨기려 했던 마음을 조용히 드러내요. 어떤 철학자는 혼란은 늘 필요 이상으로 가진 데서 시작된다. 이런 말을 남겼다고 해요. 책에서 읽었는데 그 문장을 보고 오래 멈춰 있었어요. 정말 그래요. 혼란은 부족해서 생기는 게 아니라 너무 많이 쥐고 있어서 생기더라고요. 예전에 제가 그랬어요. 혹시라도 누가 필요할까봐, 언젠가 다시 쓰게 될까봐 남겨두면 좋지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물건을 계속 쌓았어요. 그런데 솔직히 말하면 정말로 그걸 다시 찾는 날은 거의 없었어요. 우리는 늘 언젠가를 말하지만 그 언젠가는 오지 않는 경우가 훨씬 많더라고요. 그때 깨달았어요. 비움은 물건을 버리는 기술이 아니라 내 인생을 다시 선택하는 용기라는 걸요. 불필요한 것들이 사라지면 남아있는 것들이 훨씬 또렷하게 보이거든요. 여러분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세요? 무언가를 치웠을 뿐인데 마음이 갑자기 맑아지는 순간 그 낯선 상쾌함이 사람을 조금은 다른 삶으로 이끌어주는 것 같아요. 저는 요즘 이런 변화가 생겼어요. 물건이 줄어드니까 집이 넓어졌고, 집이 넓어지니 마음이 덜 흔들리고, 마음이 안 흔들리니까 사람에게 휘둘리는 일도 많이 줄어들었어요. 조용한 자신감이 생긴다고 할까요?
버려도 괜찮구나. 채우지 않아도 괜찮구나. 이제 알겠더라고요. 그리고 가장 놀라웠던 건 보이는 것이 달라졌다는 거예요. 전에 보지 못했던 햇빛의 방향. 조금은 낡았지만 정든 가구의 질감. 고양이가 낮잠 자는 소파 위의 평온함. 예전엔 물건들이 가려서 보지 못했던 것들을 비워내고 나니까 새삼스럽게 다시 보였어요. 어느 책에서 이런 표현을 읽었어요. 단순함은 삶의 본 모습을 드러나게 한다. 저는 그 말이 너무 좋았어요. 우리가 복잡하게 얽혀둔 것들을 하나씩 풀어내다 보면 삶은 사실 아주 단순했구나. 지금 누리는 작은 것들이 그대로 행복이었구나. 그런 걸 비로소 느끼게 되더라고요. 저는 요즘 지금 여기에 있는 것들을 자주 바라봐요. 비움은 결국 지금의 나를 바라보는 연습이니까요. 앞으로의 나를 만들기 전에 이제야 겨우 지금의 나를 알아가는 느낌이에요. 여러분도 혹시 비우고 나서야 보인 것들이 있으셨나요? 저는 그 질문을 스스로에게 자주 던지면서 조금씩 더 가벼워지고 있어요. 비움을 계속하다 보니 제가 예전과는 조금 다른 눈으로 삶을 바라보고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예전에는 늘 뭔가를 채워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능력도 채워야 하고, 경험도 쌓아야 하고, 사람 관계도 넓혀야 하고, 그래야 뒤처지지 않는다고 믿었죠. 그런데 요즘은 생각이 달라졌어요. 꼭 채우지 않아도 괜찮다는 걸, 지금의 나로도 충분하다는 걸 조금씩 이해하게 됐어요. 제가 들은 이야기인데요. 어떤 철학자는 사람의 욕망을 컵에 비유하며 가득 채우려 하는 사람은 늘 목마르고 적당히 채워도 만족할 줄 아는 사람은 컵 반만 있어도 기쁨을 느낀다. 이런 말을 했다고 해요. 그 문장을 읽고 저는 한참 동안 조용히 컵을 바라봤어요. 정말 그래요. 컵을 채우는 건 물이 아니라 마음이더라고요. 저는 한동안 무언가를 이루지 않으면 안 된다는 마음이 컸어요. 혹시라도 멈추면 내가 뒤처질까봐, 사람들에게 가벼운 사람처럼 보일까봐 계속해서 앞으로 달렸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 깨달았어요. 그렇게 바쁘게 산다고 해서 내 마음이 깊어지는 건 아니었다는 걸요.
비우는 시간을 가지면서 저는 비로소 머무는 법을 배우고 있어요. 잠시 멈춰서서 지금 이 순간을 바라보는 법이요. 저는 요즘 아침마다 집안에 들어오는 햇빛을 유심히 봐요. 옛날에는 그냥 스쳐 지나갔던 빛인데 비워진 집안을 지나 천천히 퍼져나가는 모습을 보니 그게 그렇게 예쁘더라고요. 빛 하나에도 이렇게 마음이 흔들리는 걸 보면 제가 예전보다 더 여유로운 사람이 되었나 봐요. 한 심리학자는 이런 말을 했어요. 사람이 불안을 느끼는 이유 중 하나는 현재에 머물지 않고 늘 앞으로의 일만 생각하기 때문이라고요. 그 말을 들었을 때 제가 그동안 왜 그렇게 지쳤는지 알겠더라고요. 저는 늘 미래에 가 있었어요. 아직 오지 않은 날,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에 마음을 쏟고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저는 작게라도 지금에 머무는 시간을 만들어요. 차 한 잔을 마시는 몇 분, 책 한 페이지만 읽는 순간, 고양이가 자는 모습을 가만히 바라보는 시간. 이런 것들이 저를 지금 여기로 데려오거든요. 그 순간엔 저는 아무것도 채우지 않아도 충분한 사람처럼 느껴져요. 비움은 결국 미래를 위한 준비가 아니라 지금의 나를 위한 선택이었어요. 언젠가 잘 살기 위해서가 아니라 지금 편안히 살기 위해 필요한 일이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변화가 생기니 사람들과의 관계도 달라졌어요. 예전엔 누군가와 맞추려고만 노력했는데 요즘은 제 감정도 소중하다는 걸 알게 됐어요. 상대를 이해하려는 마음은 그대로지만 나를 잃어가면서까지 관계를 붙잡지는 않아요. 비우는 과정에서 나를 지키는 법도 배우게 된 거죠. 얼마 전에도 이런 순간이 있었어요. 어떤 분이 굉장히 빠른 리듬으로 살아가고 계시더라고요. 그걸 보며 저렇게 살면 멋있겠다 생각하기도 했지만 곧이어 이런 마음이 들었어요. 나는 나만의 속도가 있지. 예전 같으면 비교하며 조급해졌을 텐데 지금은 제 속도가 편하더라고요. 비워낸 만큼 나에게 맞는 속도에 머물 수 있게 된 것 같았어요. 비움은 삶의 속도를 늦추는 게 아니라 내가 가야 할 방향을 또렷하게 해줘요. 무엇을 더 해야 하는지가 아니라 무엇을 하지 않아도 되는지를 알려주거든요.
저는 그게 나이 들어가며 얻는 가장 큰 지혜 중 하나라고 생각해요. 젊을 때는 채워야 할 것들만 보이지만 나이 들수록 덜어내야 할 것들이 보이잖아요. 그게 참 고맙더라고요. 이제는 채우기보다 머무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비움이라는 걸 오래 생각하다 보니 어느 순간 이런 질문이 떠오르더라고요. 내가 정말 가볍게 살고 싶은 이유는 뭘까? 처음엔 그저 집을 정리하고 싶어서 시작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그 질문은 조금 다른 의미로 다가왔어요. 가벼워진다는 건 아무것도 없이 산다는 뜻이 아니더라고요. 정말 필요한 것만 남기고 나머지는 흘려보낼 줄 아는 힘. 그 힘이 생기면 삶이 또렷해져요. 나는 어떤 사람인지, 무엇을 좋아하고 무엇을 멀리해야 하는지, 어떤 순간에 행복을 느끼는지, 그동안 미뤄둔 질문들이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나는 느낌이었어요. 저는 어느 날 이런 경험을 했어요. 정리한 뒤에 방에 가만히 앉아 있었는데, 이제 막 비워낸 공간에서 제가 잊고 지냈던 감정이 떠오르더라고요. 그동안 너무 많은 걸 하느라 제 감정을 챙기지 못했던 거죠. 바쁘게 살아온 시간도 소중했지만 그래서 놓친 것도 많았다는 걸 뒤늦게 알게 됐어요. 어떤 철학자는 사람은 결국 자신이 머무는 자리만큼 성장한다고 했어요. 저는 그 말이 참 좋았어요. 채우기 위해 빨리 움직여야 할 때도 있지만 가끔은 멈춰서 마음이 머무를 자리를 만들어줘야 한다는 뜻처럼 들렸거든요. 비우기를 계속하다 보면 삶에서 정말 중요한 것들이 보이기 시작해요. 그게 물건일 때도 있고, 사람일 때도 있고, 때로는 오래 붙잡고 있던 두려움일 때도 있어요. 나는 왜 그 두려움을 붙잡고 있었을까? 왜 그 말에 마음을 쓰고 있었을까? 조금씩 내려놓고 나면 지금의 내가 보이기 시작해요. 저는 요즘 덜어낸 만큼 넓어진 마음 안에서 새로운 여유를 느껴요. 가벼워지니 사람을 대하는 태도도 부드러워지고 하루가 조금 더 느긋하게 흐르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이 나이에 내가 참 괜찮아 보여요. 그게 얼마나 큰 위로인지 몰라요. 젊을 때는 몰랐던 가벼움의 품격이랄까요.
비움이라는 건 우리 인생을 다시 가꾸는 과정 같아요. 쓸모없는 가지를 잘라내야 나무가 더 건강하게 자라듯이 우리도 조금씩 가지치기를 해줘야 더 단단해지고 더 아름다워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비움은 결코 늦은 나이가 없어요. 지금 이 순간 마음 한쪽만이라도 가볍게 비워낼 수 있다면 그걸로 충분해요. 그 작은 비움이 우리 삶을 조금씩 바꿔놓을 테니까요. 오늘 이야기를 쓰면서 저는 제 삶을 한 번 더 돌아보게 되었어요. 여러분도 혹시 떠오르는 장면이나 마음이 있었나요? 비움은 거창한 게 아니에요. 서랍 하나를 정리하는 일일 수도 있고, 오늘 하루 마음속 무거웠던 말을 살짝 내려놓는 일일 수도 있어요. 그렇게 조금씩 가벼워지는 과정에서 우린 다시 자신을 만나게 되거든요. 여러분은 지금 어떤 걸 비워내고 싶으신가요? 혹은 비웠더니 비로소 보였던 순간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 들려주시면 저도 천천히 읽어볼게요. 이 공간에서 서로의 이야기가 부드럽게 이어졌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오늘 이야기의 배경이 된 책은 단순함에 관한 이야기들을 담은 책이에요. 저도 누가 추천해줘서 일부러 찾아 읽었는데 그 안에서 가볍게 사는 법에 대한 작은 힌트들을 얻었어요. 여러분께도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 이야기에 자연스럽게 담아봤어요. 오늘도 이렇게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 마음이 조금은 가벼워지고 조금은 또렷해지길 바라며 여기까지 일라이영이었어요.